제목에 있는 것처럼 서원이라는 말이에요. 성도들 가운데에 우리가 교회에서 뭐 서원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었을 거예요. 서원 함부로 하지 말아라. 근데 서원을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해야 돼요, 서원을. 근데 어떤 성경을 하지 말라 그랬단 말이에요. 헷갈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원을 아예 안 해, 하나님한테. 근데 성경을 보면은 다 서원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중요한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서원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서원이 도대체 무엇인지, 서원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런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뭐라고 말했냐면 종말이 되면, 말세가 되면 특징들이 있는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배신한다, 거짓말한다. 이것이 말세의 특징이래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조급하며 장엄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배신하며, 배신한다는 게 거짓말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종말이 다가오면 사람들이 배신을 잘하고 거짓말을 잘한대. 가만 생각하면 요즘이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서로 배신하고, 정치권만 보면 서로 배신하는 거면 일도 아니에요. 보면 그런 것들이 종말의 특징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민수기 삼십 장 같은 경우는 특별히 서원 규례를 얘기하고 있는데, 서원 규례가 성경이 몇 번 나오냐면 일곱 번 나와요. 레위기, 민수기에서 일곱 번 나오는데 오늘 본문은 그 일곱 번째 마지막 서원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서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두 단어가 나오는데 서원, 또 하나는 서약 이렇게 나와요. 서원과 서약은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다른 말이야. 그러니까 서원과 서약이 무엇인가를 먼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자, 민수기 삼십 장 삼 절, 사 절 계속 한번 조금 읽어볼게요. 삼 절부터 시작. 사 절이요. 시작. 그의 아버지가, 사 절에 보면 두 가지가 나와요. 뭐예요? 서원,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서원과 서약이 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똑같은 것이지만 다른 거야. 다르지만 똑같은 거야. 무슨 말이냐면 서원은 단어가 달라요. 서원은 히브리어로 네데르라는 단어를 써요. 네데르. 네데르는 영어를 뭐라고 하냐면 vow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뭐냐면 이것이 언약이라는 뜻이에요. 구두로 하는 언약. 이것이 네데르예요. 이게 서원은 뭐 어떤 글로 써서 하나님께 써가지고 도장 찍고 하나님 이렇게 할게요가 아니라 기도하다가 구두로 하는 게 서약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 그러면 서약은 무엇이냐? 서약은 스스로 제어하겠다는 거예요. 스스로. 단어가 달라요. 서약은 아사르라는 단어를 써요. 아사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떤 뜻이냐면 똑같은 단어지만 다른 건데, 서원은 한마디로 이거예요. 긍정적인 것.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서약은 반대말이야. 서약은 하나님 내가 이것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서원은 이거 하겠습니다. 서약은 이거 하지 않겠습니다. 둘 다 똑같은 의미지만 정확히 말하자면 다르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어린 시절 때 성령 처음 받고 하나님께 처음으로 서원한 게 뭐냐면, 하나님 이제 욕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서약이야. 않겠습니다. 서원은 이거 하겠습니다. 또 하나 서원했어요. 제가 하나님 제가 이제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건 서원이야. 그러니까 서원과 서약은 의미는 같지만 정확하는 다르다. 그러니까 성도는 하나님께 서원과 서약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냐? 해야 된다. 저도 해왔고 여러분도 해야 돼요. 여러분도 분명히 했을 거야. 근데 어떤, 어떤 분들은 야 서원하지 마, 하면 안 돼, 이렇게 말하니까 우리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서원은 해야 돼요. 서약도 해야 돼. 그래야 내가 온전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민수기와 레위기의 서원과 서약의 규례가 일곱 번 나오는데, 그렇다면 민수기에만 나오느냐 레위기만 나오느냐? 그렇진 않고요. 창세기에도 나와요. 사사기에도 나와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면 야곱이 어, 형 에서의 장자권을 취하여 이제 형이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가잖아요. 라반의 집으로 도망갑니다. 어, 어머니의 오빠죠. 그러니까 삼촌의 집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다가 잠을 자는데 한심한 거야. 자기가 불안한 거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는데 꿈을 꿨죠. 뭐예요? 하늘에 사다리가 내려왔어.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야. 그때 그 야곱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여기 계셨군요 라고 말하면서 거기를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으로 베델이라고 이름을 짓고 서원을 하죠. 뭐라고 해요? 내가 다시 무사히 돌아오게끔 하나님 하신다면 내가 이곳에 하나님의 집을 짓겠습니다. 또 하나 서원을 해요. 그리고 내 소득의 십분의 일을 평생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십일조 서원을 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말했어요. 결국은 이 야곱은 평생을 이 서원을 지키며 살아가요. 하나님께 야곱도 서원을 했다라는 거예요. 사사기 십일 장 같은 경우는 잘못된 서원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사 중에 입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입다는 어떤 사람이냐면 기생, 어머님이 기생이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릴 때부터 뭘 했느냐? 싸움질하며 살았어요. 쉽게 말하면 오늘날 조폭 두목쯤 되는 사람이야, 입다가.
근데 암몬이 자꾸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암몬과 싸울 만한 사람들이 이 조폭 두목 입다뿐이 없어. 입다에게 부탁을 해요. 좀 싸워달라고. 그 입다가 알겠다, 내가 너희들을 대신 싸워줄게 하고 그가 싸움하러 나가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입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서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제일 먼저 나를 환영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내가 번제로 드릴게요. 이거 무서운 서원이에요. 번제가 뭡니까? 양을 잡듯이 그 사람을 잡아다가 하나님께 불태워 죽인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원하지 않아요. 알다시피 양을 잡으라 그랬지 사람 잡으라 한 적이 없어. 하나님을 오해하고 잘 모르는 입다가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서원을 해요. 결국 승리케 해줬어요. 하나님이. 돌아오는데 누가 제일 먼저 맞이해요? 자기 딸이 맞이하러 온 거야. 그러니까 결국 그 딸을 번제로 드리게 되는데 입다가 그걸 실행합니다. 서원했기 때문에 지켜. 이건 하나님께서 잘못된 서원을 예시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원하는 서원을 해야지. 그러니까 그 서원을 어쨌든 잘된 것이든 잘못된 것이든 입다는 지켰다 이거예요. 또 하나의 서원이 나오는데 사무엘상 일 장을 보면 한나가 나와요. 자, 엘가나라고 하는 제사장이 와이프가 둘이 있었어요. 한나와 브닌나가 있었는데 브닌나는 아기를 많이 낳았어. 근데 한나는 아기를 못 낳아. 그러니까 이 브닌나가 매일같이 놀리는 거예요. 나 아기도 못 낳는데 어떻게 사냐? 나 같으면 못 살아. 하고 막 구박을 주는 거야. 한나가 답답해서 성전에 나서 기도를 하죠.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세요 라고 중얼중얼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가 알다시피 그 제사장이 그것을 보고 술 취했냐? 라고 하는 장면까지 보잖아요. 자, 한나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게요 라고 서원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주셨어요. 아들을 낳았어. 그 아들이 사무엘. 그 사무엘 하나님께 드린 거잖아요. 서원을 했기 때문에 지킨 거야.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을 보면 서원한 것들을 다 지켜요. 그리고 다 서원을 하고 서약을 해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서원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민수기 삼십 장을 보면 도대체 이 서원 규례가 무엇이냐라고 다섯 가지 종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첫 번째 민수기 삼십 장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으면 반드시 이행하라 그랬는데 이 앞에 사람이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누구를 말하냐면 이 사람은 남자를 말해요. 그러니까 남자는 서원했으면 반드시 지켜라 이거예요. 왜냐? 왜냐? 그 책임은 안 지키면 그 책임은 남자 너한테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 서원해놓고 시간이 흘러가, 일 년, 이 년 흘러가, 아, 못 지키겠는데? 안 지킨다. 그럼 하나님 반드시 그 책임을 남자 너에게 묻겠다 이거예요. 사람이라고 표현됐지만 구체적으로 남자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그 서원의 책임을 누가 짓느냐? 남자가 짓는 거예요. 제가 서원해서 안 지키면 그 책임은 저한테 있는 거예요. 우리 남자 집사님들한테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원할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킬 만한 걸 해야 돼. 그리고 또 하나, 어, 이번에 여자의 얘기가 나와요. 민수기 삼십 장 삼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다 여자의 이야기인데 먼저 삼 절부터 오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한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이번 여자 얘기가 나오는데 이번엔 결혼하지 않은 여자, 처녀들. 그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서원할 수 있잖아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런 서원할 수 있어요. 처녀인데 하나님 제가요 어떠 하나님께서 이런 꿈을 이루어 주시면 제가요 하나님께 헌금을 일억을 드릴게요. 이렇게 서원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막상 하나님 그걸 이루어줬는데 자기가 일억을 먹을 수가 없는 거야. 돈이 없어. 고민하고 있어. 그때 어떻게 하느냐? 아버지가 아버지가 그 서원을 들어봐. 너 도대체 무슨 서원했니? 라고 했을 때 그 딸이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아버지가 들었을 때 야, 그걸 어떻게 지켜? 그거 서원 지키지 마 라고 말하면 안 지켜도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처녀일 때에 엉뚱한 서원을 했는데 아버지가 들어보고 이거는 지킬 수가 없는 문제야. 아버지가 이거 지키지 마라, 안 지켜도 돼 라고 하면 안 지켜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말을 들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에게는 책임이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두 번째 또 서원이 있는데 육 절부터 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니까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이번엔 결혼한 여자 얘기하고 있어요. 결혼한 여자. 결혼한 여자에겐 남편이 있어요. 자, 여자가 혼자 결혼할 때 임신이 안 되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 한나처럼 내가 아이를 낳으면 남, 아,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목회자 시킬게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여자 혼자 기도한 거야. 남편과 상의 없이.
그럼 남편과 상관없이 혼자 기도한 거예요. 근데 막상 아들을 낳으니까 남편이 뭐라고? 얘를 목회자 시키겠다고? 안 돼! 라고 말하면 어떻게 되냐? 괜찮다, 지키지 말아라. 남편 말 들어라. 이건 괜찮다. 너한테 책임이 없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남편과 상의해서 하는 서원은 지켜야 되지만 남편과 상의 없이 혼자 한 서원은 남편이 들어보고 바로 그 즉시 안 돼, 이건 할 수 없어 라고 말하면 안 지켜도 된다. 책임은 여자에게 있다 없다? 없다. 이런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삼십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니라. 근데 남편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보, 내가 아들을 낳으면 목회자 시키려고 서원했어 했을 때 남자가 듣자마자 안 돼 라고 말하면 안 지켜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남편이 가만히 있어. 말 안 해. 말 안 하고 있다가 음, 이렇게 있다가 일주일 뒤에 있다가 지키지 마 라고 말하면 그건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듣는 즉시 거절하면 안 지켜도 되지만 들어놓고 일주일, 일 년 뒤에 야, 하지 마 라고 말하는 건 책임을 누구한테 묻겠느냐? 남편에게 묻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처녀일 때 서원하지 않은 것은 나중에 아버지가 책임을 지는 거고요. 여자가 결혼한 다음에는 누가 책임이냐? 남편이 지는 거야. 여자만 너무 좋은 것 같아. 모든 책임은 다 남편이 지고 아버지가 짓는 거예요. 그런데 특별한 경우 하나 있어요. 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독특한 경우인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혼자 사시는 여성분 있잖아요. 과부나 이혼하신 분들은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느냐? 나에게 있는 거야. 내가 서원했고 안 지키면 그 책임은 나한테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종류야. 모든 서원의 책임은 남자에게 있고요. 그리고 결혼하지 않은 여자의 그 서원의 책임은 아버지에게 있고요. 그리고 결혼한 여자의 책임은 남편에게 있고요. 그리고 남편이 듣는 즉시 거절하면 안 지켜도 되지만 듣고 한참 있다가 지키지 말하면 그 책임은 남편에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 되신 분의 여성의 서원은 그분에게 있는 거야. 이 다섯 가지를 민수기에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원은 책임이 있어요. 책임이. 그렇다면 오늘날 이 서원과 우리의 어떠한 의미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많은 백성들의 삶 속에 권위와 질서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권위와 질서. 여기서 권위는 누구를 말하냐면 남자에게 권위를 주셨다 이 말이에요.
남자에게 권위를 주셨고 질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서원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요? 남자한테 있는 거예요. 권위를 주었지만 책임 또한 남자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초대교회 때 예배 드릴 때 여자들은 머리에 뭘 쓰고 예배를 드렸지만 남자들은 머리에 쓰면 안 됐어. 왜냐하면 머리, 남자 위에 누가 있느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 머리에 아무것도 쓰면 안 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모든 책임을 묻는다. 대신에 권위를 주었다라고 말하는 건데, 사람들이 여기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권위와 능력을 혼동해요. 그러니까 권위가 있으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권위를 가진 사람들은 권위를 오용하거나 남용할 때가 많어. 그래서 이게 문제가 돼. 그래서 하나님은 책임까지 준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자녀, 자녀가 있고 아버지가 있어요. 하나님은 권위를 누구한테 준 거예요? 그러니까 남, 남자인 아버지한테 줬잖아요. 권위는 아버지에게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가 인품적으로나 능력적으로나 자녀보다 다 뛰어날까요? 그러진 않아요. 자녀가 아버지보다 인품이 훨씬 더 뛰어난 경우도 있고요. 아버지가 훨씬 더 못난 아버지가 있어. 그래도 하나님은 권위를 아, 아, 그 자녀에게 준 게 아니라 아버지한테 준 거예요. 그래야 가정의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자녀가 능력이 있다고 해서 아버지를 무시하기 시작하면 가정은 파탄 나는 거야. 그 하나님은 권위를 아버지에게 줬다라는 것이죠. 남편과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에게 권위를 줬어. 권위를 줬기 때문에 여성은 무시당해도 되는 존재일까요? 아니에요. 남편보다 훌륭한 아내가 훨씬 더 많아요. 인품적으로 더 온유한 분들이 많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더 온유하니까, 내가 더 인품이 좋으니까 남편 무시하라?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왜? 권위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는 질서를 준 거야. 그래서 가정이 평안하도록 하나님께서 질서를 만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가 권위가 있죠. 여러분들보다 저에게 권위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목회자가 성도들보다 능력이 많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알고 있는 후배 목사님이 계시는데 저한테 그 이번에 하소연한 적이 있어요. 자기 교회에 장로님이 계시는데 장로님이 어느 대학교 히브리어과 교수래. 그래갖고 설교를 할 때에 목사님이 설교를 하잖아요. 목사님 틀릴 수도 있지. 전문가가 아니니까. 목사님은 히브리어과 나온 분들이 아니니까. 끝나면 장로님이 찾아온대. 목사님, 그 단어는 이 단어인데요. 그 뜻은 이런 뜻이고 목사님은 뜻을 두 번째 뜻을 얘기하신 거예요. 이건 네 번째 뜻이 맞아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설교하기 부담스러워 죽겠대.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역시 목회자보다 능력 있는 성도가 훨씬 더 많아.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맨날 성도가 와서 목사님 능력 없다고 얘기하면 교회가 운영이 되냐는 거지. 안 돼요. 권위를 주신 분들은 목회자이니까 하나님이 질서를 줬다는 거야. 만약에 그 질서를 깨트리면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가 능력이 많고 성자 능력이 좀 덜하고 성령의 능력이 제일 없을까요? 아니에요. 성부, 성자, 성령은 다 똑같아. 그런데 권위가 달라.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누구 말에 순종했어요? 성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능력은 똑같아. 그런데 권위를 인정해 주신 거야. 그래서 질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오늘날 모든 곳에 질서를 주신 거예요. 직장생활 하다 보면 상사보다 말단 직원이 능력이 많은 경우가 많아요, 요즘. 상사가 직위만 높지 능력은 밑에 있는 직원들이 훨씬 더 능력이 높을 때가 많아. 그렇다고 직원 말단 직원이 능력 많다고 상사를 무시해버리면 그 회사가 돌아가겠냐고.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권위와 능력은 달라요. 하나님이 지금 서원 문제에 있어서 남자에게 권위를 줬다고 해서 그 권위를 오용하거나 특히 권위를 잘못 알고 있어서 가정폭력을 행하거나 말이에요. 자녀를 때리거나 여자를 때리거나 그 하나님께서 보질 못하는 거예요. 그 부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지금. 어, 귀신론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중에 권위자가 있는데 콘라드 뮤렐이라고 하는 장로교 목사님 계시는데 그분이 쓴 귀신론, 귀신론은 마귀론이에요. 마귀론. 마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에 대한 글을 썼는데 그 책을 보면 이 마귀가 제일 많이 활동하는 곳이 있대요. 어디겠어요? 권위가 무너진 곳. 거기에 마귀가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 책을 보면. 권위가 없는 곳, 질서가 없는 곳에 마귀가 틈타고 그곳을, 그 공동체를 다 무너뜨린대, 마귀가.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권위가 정확히 있어야 돼. 질서가 있어야 돼. 여러분 가정이 평안하려면 권위를 인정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여러분은 가정이나 이 나라나 우리 교회나 평안한 거예요. 자, 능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셨기 때문에 인정하자 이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정하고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 서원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하나님은 여성들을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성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보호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약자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오늘날 대한민국이 여성 인권이 굉장히 많이 발전한 나라라고 인정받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 여성부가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제가 어떤 기사를 봤는데 뉴질랜드와 대한민국이 여성 인권이 가장 높아진 나라 중에 하나로 뽑혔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여성 인권이 높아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높아졌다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자, 민수기 삼십사 장, 아, 삼십 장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십오 절도 한번 볼까요? 삼십 장 십오 절 시작. 남편에게 죄를 담당케 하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 권위를 남자에게 줬지만 권위가 없는 여성을 하나님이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책임을 남자한테 주는 거예요. 권위를 주었으니 책임은 하나님이 니들이 져라. 대신에 나는 약자인 여성을 보호하겠다 라는 뜻이 말씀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은 성경은 여성을 무시해 하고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약자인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말씀들을 다 제정해 놓은 거다를 분명히 알아서 우리는 항상 가정에서 약자인 여성들을 보호할 줄은 남편이 돼야 되고 아버지가 돼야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잘못 알고 내가 힘이 있으니까 무시하고 때리고 이용해 먹고, 그건 너무너무 잘못된 그건 죄야, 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가정폭력이라는 것은 못 배운 사람이 때리는 게 아니에요. 대학 나와서도 좋은 직업을 가졌어도 여성을 무시할 때 가정폭력이 일어나는 거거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모든 책임은 남자의 너희들한테 있고 권위도 줬으니까 여성은 내가 보호하겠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서원의 규례의 약자, 약, 의미는 뭐냐면 너희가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책임을 져라라는 뜻이 있어요. 약속을 했으면 져라. 왜냐? 하나님은 약속을 했어요, 우리에게. 근데 약속을 지켜요, 안 지켜요? 하나님은 지켜요. 내가 약속을 했고 내 약속을 지키니까 너희들도 나한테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라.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안 지킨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 이 약속이야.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안 지켰어. 여러분들 천국 갈 줄 알고 돌아가셔갖고 천국 가려고 했더니만 문 앞에 베드로가 딱 서있네. 베드로가 말해요. 너 누구냐? 천국 가려고 왔는데요. 나 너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그랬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우리 하나님 그 약속 안 지켰는데? 그 약속하신 적 없어. 돌려보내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나는 약속을 지키겠다. 너희들도 지켜라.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는데 왜 우리는 안 지켜요? 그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책임을 우리가 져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민수기 삼십 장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원했으면 깨뜨리지 말고 다 이행하라. 사 절도 볼게요. 시작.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서약을 깨뜨리지 말아라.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약속한 걸 지키기를 원해요. 그런데 여기에 반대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 때문에 헷갈리는 거야. 누가 하신 말씀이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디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이 부분을 갖고 사람들이 하늘로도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께 서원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면 안 된다. 그게 아니라 요거를 주장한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아나베프티스트라고 해가지고 재세례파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요 문구를 그대로 받아들였어. 그래서 절대 서원하면 안 돼 라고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을 보면 다 서원하거든. 다 서약하거든. 근데 우리도 여러분 예수 믿고 처음 만났을 때, 하나님 만났을 때 우리가 죄 지은 것들은 하나님 이렇게 안 할게요 라고 서원해야 되잖아. 서원하고 서원하는 거예요. 서약도 하고. 근데 아나베프티스트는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근거로 해갖고. 근데 이 말씀 뜻이 뭐냐면 예수님이 맹세하지 말라는 것이 서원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지킬 수 없는 건 하지 말고 너희들이 지킬 수 있는 서원을 하되 서원을 했으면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이걸 지키겠다 마음 먹었으면 서원하고 반드시 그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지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근데 민수기나 레위기나 이 서원의 말씀을 누구한테 하고 있는 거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다는 거죠. 왜요? 그들은 이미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야. 하나님은 이미 그들에게 약속을 했고 그들도 하나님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약속을 지키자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말씀 보면 어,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앉혀놓고 설교하거든요. 마지막 설교예요. 유언과 같은 설교. 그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복을 주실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거야 라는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약속을 지키면 복을 받고 약속을 안 지키면 저주를 받을 거야 라고 마지막 유언에도 이 얘기를 모세가 해요. 우리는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언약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며 살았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언약을 안 지켰어요. 언약을 안 지키고 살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요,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해.
이유가 뭐냐? 하나님 말씀을 안 지켰기 때문에 그래. 언약을 안 지키니까 다 망해. 그럼 우리는 언약을 지켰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똑같아요, 우리도. 왜냐? 이미 아담과 하와가 언약을 안 지켰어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었어. 그래서 그 죄가 우리에게로 흘러왔죠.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대요. 이 한 사람이 누구냐? 아담을 말해요. 아담이 하나님 말씀을 어김으로 그 죄가 이 세상에 들어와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이 원죄 가운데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죄인이라. 자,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행위 언약이라고 그래요. 행위 언약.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않는 행위를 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그 행위 언약을 누가 깨뜨렸어요? 아담이 깨뜨렸어. 그래서 행위 언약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이제는 없어. 그래서 하나님은 생각하시는 거예요. 행위로서는 이들이 구원받을 수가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 언약을 세워. 그 은혜 언약이 뭐냐? 일방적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하신 거예요. 우리랑 상의 없이. 그리고 예수님은 그 죄를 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신 거야. 그리고 우리에게 딱 한마디 하시죠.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 내가 시켜줄게. 이걸 뭐라고 말하냐? 은혜 언약이라고 그래. 행위 언약은 끝났어. 우리가 못 지켰거든. 은혜 언약만 남은 거야. 여러분, 그래서 구원은 행위로 이룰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루어요, 이제는. 근데 많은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특별히 천주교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 믿으면 그래서 선한 행동들을 많이 해야지, 공덕이 있어야지 구원받지. 잘못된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해도 구원받을 만한 선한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공덕 소용없어. 믿음만으로 구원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언약은 지금도 유효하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서원하며 서원하며 서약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말씀을 지키지 않고 서원을 지키지 않는다? 그럼 은혜 언약을 여전히 지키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은혜 언약에서 떠나면 안 돼. 그 약속을 굳건히 믿고 살아가야 된다. 그래야 우리에게 구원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지 않겠느냐. 여러분, 그러므로 서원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서원을 하고 서약을 하는 게 성도야. 대신에 그걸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